삼각형의 내접원과 접선에 관한 얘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각형의 내접원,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접원 O가 세변 에이비, 비씨, 씨에이와 접하는 점, 즉 접점을 각각 디이에프라고 하자. 자, 디이에프를 접선의 접점들이라고 한다면 이 빨간색, 노란색, 보라색들이 각각 길이가 같다. 왜냐하면 접선의 길이가 다 같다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들 모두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에이디의 길이와 에이에프의 길이, 이 길이는 접선의 길이로 같고 비디와 비이, 그 다음 씨와 씨에프의 길이 역시 각각 접선의 길이들로 같다. 첫 번째 확인할 내용입니다. 두 번째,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 길이, 즉 이 큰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 길이는 결국 A 더하기 B 더하기 C, 즉 A라는 것은 Y 더하기 Z, 그 다음 B라는 것은 Z 더하기 X, 그 다음 C라는 것은 X 더하기 Y이기 때문에 결국 각각의 합의 두 배가 되지 않느냐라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어떤 방법으로 구할 수가 있느냐? 자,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가 된다. 자, 의미는 뭐냐면 이런 식으로 중심에서 다 보조선들을 그려놓고 여기서 수선을 생각한다면 아, 이것들이 다 반지름이 되지 않느냐. 따라서 이 에이비오, 비씨오, 씨에이오라는 세 개의 삼각형의 넓이 합이 큰 삼각형의 넓이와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한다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가 된다라는 것을 얻어낼 수가 있다. 이렇게 잘 정리를 해주셔야겠습니다. 자, 예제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에서 원 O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접원이고 점 디에프가 접점이라고 하자. 자, 원 O의 반지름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가 되고 삼각형의 넓이가 사십팔 제곱센티미터라고 할 때 세 변의 길이, 즉 에이디, 그 다음 비이, 그 다음 씨에프의 길이의 합을 구해달라, 이런 질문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 길이를 우리가 X라고 본다면 여기가 X, 여기 길이가 Y, 그 다음 Y, Z, Z. 자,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기로 했냐면 이분의 일 곱하기, 자, 그 다음 반지름 삼 곱하기 둘레. 둘레는 뭐가 되냐면 각각을 다 두 배해서 더한 거니까 이 배의 X 더하기 Y 더하기 Z, 이 값이 사십팔이 되더라. 자, 따라서 이 값을 우리가 계산을 해준다면 자, 삼으로 나눠주시면 십육이 된다. 자, 이런 식으로 삼각형에서 이 세 변의 길이 합이 십육이다라는 것을 어렵지 않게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접선의 길이들을 이용한다면 이런 유형의 문제들을 마무리할 수 있다. 이렇게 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